인덕션 필수템 5종 세트, 인덕션 사용자를 위한 필수 정보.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주방을 혁신적으로 바꿔줄 제품을 가져왔습니다. 좁은 주방, 꽉 찬 수납장, 요리 후 번거로운 설거지와 보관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셨다면 오늘 이 제품이 해답이 될 수 있습니다. 바로 그린팬입니다. 더 이상 좁은 주방에 갇힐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그린팬 클릭쉐프 세라믹 코팅 멀티팬 냄비 세트 5종은 혁신적인 탈부착 손잡이로 수납 공간을 획기적으로 절약해줍니다. 냄비에서 바로 오븐으로 식탁까지 자유롭게 이동하며 사용 가능해 번거로움 없이 다채로운 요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인덕션, 오븐, 식기세척기 모두 호환되며 논스틱 세라믹 코팅으로 눌어붙을 걱정 없이 건강하고 맛있는 요리를 즐겨보세요. 그린팬 클릭쉐프 5종으로 주방을 스마트하게 업그레이드하고 요리의 즐거움을 경험해보세요.